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물리학 이 강의 오 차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어, 쌤은 어제예요. 촬영한 지가 사 차시를 촬영한 지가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뭘 배웠냐면은 음, 이 등속 원운동이랑 그 다음에 이 등속 원운동을 할 때 작용하는 구심력 때문에 생기는 구심가속도나 그 다음에 구심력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러면 이거를 왜 배웠는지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을 했을 건데 이걸 알아야지만 오늘 배울 내용들이 이해가 될 거예요. 오늘 배울 내용들은 그럼 뭐냐? 쌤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여러 가지 행성들이 운동을 할 건데 이 행성들이 운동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이 등속 원운동이나 지난 시간에 이런 것들을 다 배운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일단 음, 행성 운동을 설명하기 전에 옛날에 이제 우주에 대한 학설이 두 개가 등장할 거예요. 사실 이게 원래는 여러분들이 통합과학을 배웠죠. 그 전에 융합과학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어, 이거에 혹시 여러분들 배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삼십칠 쪽이에요. 한번 볼게요. 자, 천동설과 지동설이라 나오는데 한 번씩은 다 들어봤을 겁니다. 천동설, 어, 옆에 나오죠. 지구 중심설, 천동, 그냥 쉽게 생각해서 천동, 하늘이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어, 거기 학자 이름은 안 나와 있는데 프톨레마이오스라는 학자가 주장을 했고, 지구가 우주의 중심에 있고 모든 천체들이 이 지구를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우주 이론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학설인 천동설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와 붙게 되는 두 번째 학설은 뭐냐? 부딪히게 되는 학설은 지동설이라는 학설이 이 학설과 부딪히게 됩니다. 그럼 지동설은 뭐냐? 자, 옆에 설명 나와 있죠? 태양이 중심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흔히 알기로는 태양이 중심이라는 게 맞잖아요. 그죠? 그럼 태양 중심설 한번 볼게요. 지구를 비롯한 행성들이 태양 주위를 회전한다는 우주론으로서 음, 십육 세기 중엽에 천체의 운동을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코페르니쿠스라는 학자가 제안을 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원론적인 얘기는 크게 안 들여다볼 건데 일단 둘 중에 우리가 누가 맞다는 걸 알고 있어요. 어, 지동설이 맞다는 걸 알고 있죠. 그러면 근데 그 당시에는 이 지동설보다 천동설이 훨씬 더 사람들한테 어 뭐랄까 인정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종교관에 의하면은 지동설, 이거는 태양 중심이잖아요, 맞죠? 그 당시 종교적, 종교론적 입장에 의하면은 지구가 중심에 있다는 종교론적이 되게 어, 강한 설득력을 얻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어, 지동설보다는 천동설이 더 어, 근거, 힘을 많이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뭐 여기 좀 얘기하자면 되게 긴데 그거 말고도 지동설이 맞다는 내용이 되게 많아요. 근거가. 어떤 근거가 있냐면은 어, 이게 배웠는지 모르겠다, 여러분들이. 천동설은 행성 역행이 있을 거예요. 역행. 들어봤어요, 혹시? 내가 요 앞에 다 있으면은 설명을 할 건데 뭐 피드백이 리액션이 없으니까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는데, 행성들이 움직임에 있어서 이렇게 순행과 역행이 있는데 요거는 순행과 역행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설명이 가능해요. 그렇지만 이 천동설은 행성 역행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억지로, 약간 억지스럽게 이 주전원이란 개념을 도입해서 행성 역행을 설명했거든요. 그럼 간략하게만 얘기할게요. 주전, 주전원이 뭐냐? 행성들이 이렇게 지구가 중심입니다. 지구를 중심으로 행성들이 도는데 이 행성들이 그냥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작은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계속 지구 주변을 돌고 있다고 설명한 거죠. 이렇게 설명을 해야지만 행성이 한 번씩 거꾸로 가는 역행 현상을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때 이렇게 그리는 작은 원, 요거를 어, 주전원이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행성 역행을 설명하기 위해서 천동설은 조금 억지스럽게 주전원의 개념을 도입해 설명을 했다는 것 정도만 기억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아까 우리가 얘기했듯이 지동설이 맞다는 건 누구나가 다 지금은 알고 있는데, 그 당시 그러면 지동설이 이제 어떻게 입증이 되었는지, 어떻게 힘을 얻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코 브라이란 학자가 천동설과 지동설 중 어느 설이 옳은지 알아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나가자면은 티, 티코 브라이란 학자가 이 지동설하고 천동설 중 어느 게 맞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학술적 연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내려가게 되면 케플러라는 학자가 등장하죠. 이 케플러가 이제 티코 브라헤가 연구한 굉장히 많은 자료들을 이용해서 아, 행성들은 지구가 아니라 태양 중심을 돌고 있던, 있구나라는 걸 알아냈고, 이 행성의 운동한, 운동에 관한 세 가지 법칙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케플러라는 학자가 어, 좀 전에 얘기했지만 티코 브라헤의 굉장히 많은 자료를 이어받아서 행성의 운동에 관한 법칙 세 가지를 발표를 했어요. 그 법칙이 이 사람 이름을 따서 케플러 법칙입니다. 케플러 일 법칙, 이 법칙, 삼 법칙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일단 일 법칙부터 삼 법칙이 어떤 내용인지를 한번 볼 건데, 첫 번째 밑에 나와 있죠? 어, 거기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일 법칙에 줄 칩시다. 타원궤도 법칙. 뭐 뒤에 설명은 뒤에서 하나씩 뽑아서 천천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원궤도 법칙. 자, 그 다음 두 번째 한번 볼까요? 두 번째는 면적 속도 일정 법칙.
면적 속도 법칙. 다음 세 번째가 밑에 나오죠. 조화 법칙입니다. 조화 법칙. 이렇게 케플러는 브라헤의 연구 업적을 이어받아서 행성의 운동에 관한 구체적인 법칙 세 가지를 발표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한번 볼 거고, 여기서 조금 더 나가서 큰 줄기부터 보고 돌아올게요. 그러면 이 행성 운동 법칙을 발표하고 끝났냐? 아니에요. 케플러 법칙은 행성 운동에 반응 법칙은 세 가지 법칙은 설명을 했습니다. 아, 행성들이 이렇게 운동하고 있구나. 그렇지만 뭘 설명하지 못했냐? 이걸 설명하지 못했어요. 뭐? 행성이 이렇게 움직이는 원동력, 즉 힘이 뭔지를 설명하지를 전혀 못했습니다. 그러면 이건 누가 설명했나? 저 원동력을 설명하는 학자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학자입니다. 누굴까요? 어, 보통 우리가 이야기상에서 그런 얘기 많이, 그런 얘기를 통해 많이 들었을 거예요. 누워 있다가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 아! 라고 알아차리는 사람 있죠. 그렇죠. 이 뉴턴이라는 학자가 행성의 운동의 원동력을 밝혀냄으로 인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확실하게 이 지동설이 맞다는 게 이제 확립이 된 겁니다. 이해했죠? 전체적인 줄기는 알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천동설과 지동설 중에서 그 당시에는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어, 지구를 중심으로 모든 천체들이 돌고 있다는 천동설이 어, 힘을 얻었지만, 자, 티코 브라헤라는 학자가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연구 업적을 케플러가 이어받아서 어, 모든 행성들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다는 행성 운동에 관한 법칙이 케플러 법칙 세 개가 발표가 되었고, 자, 그렇지만 이거는 행성 운동의 원동력은 설명하지 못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뉴턴이라는 학자가 이 행성을 움직이는 원동력, 즉 중력을 찾아내면서 지동설이 어, 확실하게 자리 잡은 게 되는 거죠. 이해했죠? 자, 그럼 이제 한 번씩 들어가서 조금씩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칠 쪽에 타원궤도 법칙, 케플러 일 법칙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한번 볼게요. 자, 이건 말 그대로예요. 타원궤도, 타원을, 그러니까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를 중심으로 돌긴 돌 건데, 아니지, 잘못 설명했네. 지구를 중심으로 도는 게 아니라 태양을 중심으로 돌긴 돌 건데 완벽한 구형태로 도는 게 아니라 타원을 그리면서 돈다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태양계 내의 모든 행성들은 태양을 줄칩시다. 하나의 초점으로 하는 타원 궤도를 따라 공전한다. 태양을 하나의 초점으로 하는 타원 궤도를 따라 공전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밑에 한번 볼까요? 어, 타원과 초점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평면 위에서 고정된 두 점으로부터 거리 합이 일정한 점들이 집합을 타원이라고 하고, 이때 고정된 두 점을 우리는 초점이라고 할 겁니다. 그럼 옆에 설명이 있을 건데, 음, 요거는 그림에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태양이 있어요. 여기 태양이, 태양은 노란색으로 그릴까?
태양이 있고 모든 행성들은 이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어, 완벽한 원이 아니라 타원을 그리며 돈다는 거. 태양을 하나의 초점으로 하는 타원을 그리며 돈다는 겁니다. 너무 짧게 그렸나? 어쨌든 요쪽에도, 어, 요쪽에도 초점. 그러니까 요것도 초점이 될 수 있고 행성들 움직임에 따라 여기도 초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거기 나오는 용어가 몇 가지 있는데, 자, 쌤이 지금 파란색으로, 파란색으로 그리는 이 선 같은 경우는 짧은 반지름이 되겠죠. 이때 요거를 짧은 반지름 또는 단반경이라고 표현할 겁니다. 단반경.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어, 쌤 여기 넣어놨습니다. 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쪽에 긴 거 한번 볼까요? 어, 긴 쪽. 긴 쪽으로 있는 요러한 반지름을 우리는 뭐라 부를 거냐면은 어, 장반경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짧은 반지름, 긴 반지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좀 전에 뒤에 누가 다녀가셨어요. 여기 메모리 카드가 없는 줄 알고 메모리 카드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나는 이미 넣어놨기 때문에 어, 메모리 카드가 없는 줄 알고 걱정돼서 오셨어요. 여러분, 학생 부장쌤입니다. 자, 어쨌든 어, 단반경, 장반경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때 여기 태양의 위치가 여기라 그랬죠. 태양의 위치가 여기라 했습니다. 그러면 태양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여기 있죠. 여기. 여기를 가장 멀리 떨어진 지점이라 해서 책에 뭐라 돼 있죠? 어, 멀 원자를 써서 원일점이라 돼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가 태양하고 가장 가까운 점이겠죠. 이때를 가까울 근자를 써서 근일점이라고 합니다. 요거 네 개 용어는 이제 이해되겠죠? 그래서 밑에 설명 다 했습니다. 긴 반지름, 짧은 반지름, 원일점과 근일점. 설명 다 했어요. 자, 그럼 일단은 어, 요 법칙 설명했습니다. 타원궤도 법칙. 행성들은 태양을 하나의 초점으로 하는, 초점으로 하는 완벽한 원이 아니라 타원을 그리면서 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뒤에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뒤에 넘어가면 이제 어, 면적 속도 일정 법칙이라고 두 가지, 두 번째 법칙이 등장할 거예요. 요건 먼저 한번 볼까요? 자, 태양과 행성을 연결하는 선분이 같은 시간 동안 쓸고 지나가는 면적은 같다. 말 그대로입니다. 쓸고 지나간 면적의 속도가 일정하다는 거겠죠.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에이비의 길이가 같으면 두, 어, 그림에서 두 부채꼴의 면적이 같으면 에이비의 길이가 씨디의 길이보다 길다. 따라서 근일점 근처에서 원일점 근처에서보다 속력이 빠르다라고 하는데, 자, 무슨 말이냐? 아주 쉽게 설명할게요. 이게 뭐 선 같은 게 없나?
없나, 없나, 없네. 어, 선이 없으니까 이걸 빼면 되겠네. 자, 이게 뭐 줄을 돌릴 수 있는 거라 칩시다. 이렇게 줄을 짧게 달, 잡고 돌리면 이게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죠. 맞죠? 그런데 이렇게 줄을 길게 잡고 돌, 돌리면 빠르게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겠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때 원일점은 상대적으로 어때요? 거리가 멀죠? 머니까 속력이 빠를까요, 느릴까요? 줄의 길이가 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속력이 느리겠죠? 반면에 근일점은 줄의 길이가 짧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얘는 속력이 어떨까요? 속력이 빠르겠죠? 그래서 여러분 책하고 그림이 조금 바뀌었는데 어, 같은 시간 동안 쓸고 지나간 면적이 근일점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여기가 책하고 조금 다릅니다. 이쪽에서 근일점이 빠르기 때문에 이만큼 지나갔어요. 그래서 이때 빗금친 면적을 에스에이라고 하겠습니다. 반대로 원일점에서는 속력이 느리기 때문에 같은 시간 동안 요만큼밖에 못 쓸고 지나가요. 그래서 이것도 태양을 하나의 중심으로 하는 부채꼴을 만들게 되면은 요 면적을 에스비라고 할게요. 이때 같은 시간 동안 쓸고 지나간 면적 에스에이랑 에스비가 같다라는 게 이게 면적 속도 일정 법칙입니다. 자, 그럼 설명 한번 볼까요? 어, 밑에 두 번째 점에 나오죠. 행성이 태양으로부터 가까울 때는 속력이 빠르고 멀 때는 속력이 느리대요. 그렇기 때문에 음, 따라서 쓸고 지나간 면적이 같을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행성의 속력은 근일점에서 최대이고 원일점에서 최소이다. 그러니까 면적이 같으니까 면적이 같대. 그런데 얘가 더 빠르니까 이제 면적이 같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근일점의 속력이 최대, 원일점에서 최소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점은 같은 얘기입니다. 행성이 태양에 가까워지는 동안에는 속력이 증가하고 멀어지는 동안에는 속력이 감소합니다. 따라서 원일점에서 근일점으로 가는 동안은 속력이 점점 증가할 거고, 그 다음에 근일점에서 원일점으로 이동하는 동안은 속력이 점점 감소할 겁니다. 어, 이게 면적속도 일정 법칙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법칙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법칙, 조화 법칙을 보도록 할게요. 조화 법칙은 자, 케플러 삼 법칙인데 행성의 공전 주기의 제곱은 긴 반지름이 세제곱에 비례한다. 이것도 이렇게 생각하면 편할 거예요. 만약에 요 장반경이 길면 길수록, 장반경, 어, 요거구나. 장반경이 길면 길수록 한 바퀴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 동안 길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장반경이랑 이게 공전 주기랑 비례관계는 맞아요. 길면 시간이 더 걸리니까. 그런데 요 관계를 살펴보니까 그냥 완전히 정비례가 아니라 공전주기 제곱 T제곱은 장반경이 세제곱에 비례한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어, 조화 법칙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공전주기 제곱은 장반경이 세제곱에 비례한다. 장반경이 길면 길수록 공전 주기가 길어진다는 얘기 되겠죠. 그래서 공전 궤도의 긴 반지름이 길수록 공전 주기는 길다라고 됩니다. 자, 이게 쌤은 지금 그냥 조화 법칙을 이렇게 제곱과 세제곱에 비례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어떻게 이 공식이 나왔는지는 우리가 뒤에서 배울 거예요. 뒤에서 어, 사십 쪽, 사십일 쪽 넘어가면은 중력 가속도랑 회전 속력, 탈출 속도 이런 게 나올 겁니다. 여기서 다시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 힘들까? 안 힘들까? 요즘 온라인 수업 들으나 힘들지? 그래서 아주 천천히 나가도록 할게. 숙제도 많이 안 낼게요. 수업은 또 딱 여기까지만 끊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걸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이제 과거 천동설과 지동설이 대립에서부터 지동설이 어떻게 확립되었는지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케플러 학자가 행성의 운동을 세 가지 법칙으로 설명한 것까지만 얘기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뭘 배울까요? 아까 얘기했죠. 케플러가 행성의 운동을 설명을 했지만 원동력은 설명을 하지를 못했다. 그래서 행성 운동의 원동력을 밝혀낸 사람은 뉴턴인데, 이 뉴턴을, 뉴턴을 가지고 중력이 어떠한 크기로 작용을 하며 아까 얘기했듯이 조화 법칙이 어떻게 요 공식이 나왔는지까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과제는 내가 지난 시간에 몇 번까지 풀라 그랬지? 오 번까지, 아마 이 점, 삼 점 둘 다 오 번까지 풀라라고 얘기를 했을 건데, 이번 시간에는 이 점짜리 문제는 육, 칠, 팔 번까지, 그 다음에 삼 점짜리 문제는 마찬가지 육, 칠, 팔 번까지, 둘 다 육, 칠, 팔 번까지입니다. 알겠죠? 어, 내용이 조금 어렵습니다. 아니, 요거는 좀 쉬웠네, 그지? 지난 시간인 것보다. 궁금한 거 있으면 얼마든지 연락을 하고 질문해도 되니까, 어, 부담 갖지 말고 질문하시고, 아마 그 요거 끝나고 그리고, 어, 계속 얘기를 하겠지만 시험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 어렵진 않을 거니까, 어, 완전히 놓지는 말고 조금씩이라도 우리가 물리적 학식을 쌓는다고 생각하고, 어, 조금씩 수업에 집중해서 잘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잠깐만, 어우, 어, 다음 시간에 봐요. 끝낼게요. 안녕.